이천이십사 년 오월 십삼 일 비트코인 파동 카운팅 업데이트 시작하겠습니다. 비트코인 파동 카운팅에서 어제까지는 현재 여기 A, B, C, D, E 파의 가능성을 놓고 지켜봤습니다. 그런데 지금 현재 파동의 움직임은 그런 것 같지가 않습니다. 모멘텀의 변화가 있는 것 같아서 파동의 카운팅의 변화가 필요한 시점이 된 것 같습니다. 모멘텀의 변화의 첫 번째 이유는 W, X, Y, X, Z로 여기서 복합 조정에 limit을 다 썼습니다. 모멘텀을 fully 다 썼는데 Z파까지 썼는데 되돌림을 이거밖에 못했습니다. 여기서. 그리고 나서 지금 되돌림이 이 C파의 되돌림을 백 퍼센트까지 되돌리는 파동이 나왔습니다. 그 얘기는 모멘텀이 내려오는 모멘텀에서 지금 올라가는 모멘텀으로 바뀌고 있다는 얘기입니다. 그러면 앞에 있는 파동을 다시 봐야 됩니다. 여기에 있는 파동이 더블유엑스와이로 여기까지가 A, B, C, D, E로 여기서 파동이 끝났을 수 있습니다. 어떤 파동이 끝났냐면은요. A, B, C 여기까지 A, B, C의 W, X, 그 다음 Y가 A, B, C, D, E로 더블유엑스와이가 여기서 끝났을 가능성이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내려온 파동이 W X, Y, X, Z가 여기서 멈췄기 때문에 여기서는 어떤 지금 터미널도 만들지 못하고 내려왔거든요. 그래서 그걸로 봤을 때 더블유엑스와이엑스지로 여기서 X 파동 또는 B 파동이 끝나고 여기서 진행된 리딩에 이은 터미널이나 에이비씨가 나올 가능성이 커졌습니다. 그러면 여기에 있는 파동을 다시 좀 더 봐야 되는데 현재 파동이 여기 leading diagonal W 그 다음에 X, W, X, Y, X, Z로 여기까지 X, 그 다음에 A, B, C로 Y, 여기까지 더블유엑스와이로 일 파가 될 수 있습니다. 터미널 일 파, 그 다음에 더블유엑스와이 여기서 이 파, A, B, C로 여기까지 삼 파, 그리고 사 파가 내려왔다가 오 파로 터미널을 진행할 수 있는 상황으로 만들어 놨습니다. 그래서 이 파동, C 파동의 되돌림이 왔을 때 여기 지점을 건드리고 파동이 멈추면 사 번 파동을 만들었을 가능성이 큽니다. 왜냐하면 여기 터미널의 영 점 육일팔 되돌림 구간하고 여기 만나는 구간하고 아주 가깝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오연장 터미널을 만들어서 C파를 만들어 나갈 가능성이 커졌습니다. 모멘텀으로 봤을 때.
W, X, Y, X, Z로 하방 모멘텀의 소진, 그 다음에 백 퍼센트 retracement를 만들어낸 걸로 봤을 때 모멘텀이 아직까지 충분해 보인다는 거. 그것 때문에 지금 여기서 포지션 혹시 갖고 계신 분들은 여기를 만나면 영 점 육일팔을 되돌리면 포지션을 청산을 하거나 새로운 포지션 들어가거나 그거는 어디가 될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. 영 점 육일팔을 넘어서면 이 고점을 깨고 내려오면 여기 어디가 되었던 상관이 없기 때문에 올렸다가 여기까지 내려와도 오연장 터미널 만드는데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. 그러니까 서둘러서 잡기보다는 내려오는 파동을 좀 더 분석을 해서 파악을 해서 잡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일단은 오연장 터미널이 만들 수 있는 조건을 지금 갖추고 있다. 그 이유는 되돌림의 모멘텀과 내려온 모멘텀을 봤을 때 그럴 가능성이 크다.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몇몇 분이 물어보십니다. 혹시 여기서 올라가는 파동의 모멘텀이 칠만 사천 이 라인을 깨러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인지 아닌지 그건 알 수가 없습니다. 알 수는 없는데 여기 현재 오 번 파동이 아직 살아 있습니다. 살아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A, B, C, D, E 파를 만들 수 있는 여지는 있습니다. 여지는 있지만 이게 고갱을 할 거다 안 할 거다 그거는 알 수가 없죠. 지금은 진행되는 파동의 모멘텀을 보고 그때그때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비트코인 파동 카운팅 업데이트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여기서부터 말씀드리는 내용은 공부방 안내 영상입니다. 공부방 회원님들은 듣지 않으셔도 됩니다. 비나떼 공부방 펀더멘털 방을 시작합니다. 앞으로 주 일 회씩 열 번에 걸쳐서 열 가지 어젠다를 가지고 말씀을 드릴 텐데요. 동영상 플레이 하시면 여기 회원 가입 버튼이 있습니다. 어, 아이폰이나 아이패드는 여기 가입 버튼이 안 보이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. 그 경우에는 요 밑에 여기 모어 더보기란 눌러가지고 회원 가입 링크를 누르시면 이렇게 가입할 수 있는 두 가지가 나오는데, 하나는 비나떼 공부방이고 하나는 비나떼 펀더멘탈입니다. 펀더멘탈을 누르시면 지금부터 나오는 영상 열 가지가 매주 한 가지씩 업데이트가 될 겁니다. 그러면 그걸 다 보시고 다 보시고 나서 이제 끝났으면 이제 비나떼 다시 공부방으로 내려가시면 됩니다. 여기서 괜히 비싼 돈 내면서 있을 필요 없고 비나테 공부방으로 내려가셔가지고 업데이트 받고 파일 받고 하시는 거는 다른 perk는 다 똑같기 때문에 그냥 여기 공부방에 있는 자료 여기까지 끝나면 다시 비나테 공부방으로 내려가시면 상관없습니다. 그렇게 해서 일단 비나테 펀더멘탈 자료 보시면 되겠습니다.